이거 어, 에어포트 쪽 닦으면은 옆에 건물 옥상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 계속 먹고 있어야 돼, 여기. 나는 아파트 붙어 볼게. 나, 나도 브라핑 갈게. 이쪽 조심해라. 나 이쪽에서 최소 3명 봤다, 지금까지. 오케이. 근데 옥상에 있다, 없지? 거기 볼수 있잖아, 옥상. 여기 옥상. 일단 에어포트만 시켰어. 그 컨래퍼는 현재가 이각이 되게 많아. 여기 하나 보는다 이제 뒤로 와자. Okay. 쓰러졌어. 브라핑 봐야 돼. 브라핑. Moving. 버스 안에 버스 안에. 뒤에서 쏜다! 뒤에서! 창고에서! 버스 쪽 하나 더 들었지 <목소리> 음. 우리 밑에 있을텐데 아마 이렇게 죽는어 지금 어디냐